요셉의원 얘기가 여러 번 나오는데 제 아이덴티티 중에 큰 부분이 이제 요셉의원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. 요셉의원이 뭔지 혹시 아세요? 아시는 분 있어요? 아시는 분? 요셉의원 들어봤다. 요셉의원은 영등포에, 영등포는 알죠? 영등포에 이제 쪽방촌이라고 있어요. 지금은 재개발 때문에 밀릴 위기에 되어 있는데 거기에 지내시는 분들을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는 병원이에요. 그래서 어, 삼십 년 전에 어, 선우경식 원장님이라는 분이 처음에는 신림시장 앞에다가, 신림동 신림시장 앞에다가 의원을 차리고 일반 환자도 보지만 돈이 없어서 진료 못 보는 환자들도 무료로 봐줬던 게 계기가 돼서, 그때는 그 무료로 봐주기 위해서 그분들 무료로 봐주려면 병원 재원이 필요하니까 서울대병, 서울대학교 그 의과대학 동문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좀 지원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운영을 했다고 그래요. 그렇게 해서 혼자서 이십 년 가까이 운영을 하시다가 이천팔 년도에 어, 본인 몸은 잘 관리를 못 하셔서 뇌졸중이랑 위암으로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그때 이천팔 년도에 다큐멘터리가 처음 나왔는데 그거를 제 동생이 먼저 보고, 그때 동생이 치과, 아, 그렇다. 그때는 동생이 치과가 아니었어. 그때는 동생이 그냥 일, 그 관광학부 나온 그냥 대학생이었는데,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이런 데가 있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고 같이 가보자 그래서 같이 가서 토요일이었는데 토요일에 거기 안 여는지도 모르고 가가지고 이렇게 둘러보고서, 그때는 전공이 이 년 차 때여가지고 여기서 봉사활동 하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할 수가 없는 입장이니까 이 년 차면 정신없을 때라서 그런 걸 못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전화번호라도 놓고 가라 그러는데 어, 그, 뭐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그러고 도망치듯이 그냥 구경만 하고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. 아, 그때도 동생이 치과 들어갔을 땐가 보다. 왜냐하면 이 층에 있는 치과 체어를 세 개 보고 놀라했던 기억이 난다. 예, 치과 체어가 세 대나 있으면 꽤 규모가 있는 건데, 어, 동생이 어, 치과 체어가 세 대가 있은 거 보니까 지원을 많이 받은 건가 봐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. 동생이 그때 치, 치학전문대학원에 이제 입학해가지고 전남대 치대에 가 있을 때였던 것 같은데, 그걸 보고 나서 이 년 정도는 이제 마음의 빚을 갖고 있다가 언젠간 가야 되는데 하면서 하고 있다가 이제 예를 들어 사 년 차가 되니까 그때서야 시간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인천 길병원에서 영등포까지 한 사십 분 전철 타고 가면 갈 수 있으니까 그때 가가지고 이제 봉사활동 하겠다고 했는데 거기 뭐 응급실이 없잖아요. 그래서 뭐 과가 제일 필요하냐, 정형외과 정도는 볼 수 있다 그랬더니 정형외과는 필요 없고 내과가 필요하다 그래서 또 고혈압 당뇨 조절하는 거를 급히 배워서 이제 내과 진료를 시작했던 게 계기가 됐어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월요일마다 이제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선생님들이 다 진료 끝나고 와야지 진료가 되니까 낮에는 한두 분 은퇴한 선생님들이 이제 낮에를 진료를 봐주시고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봐주시고 점심 저녁 시간이 있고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, 각 과가 다 열리는 거예요. 봉사활동으로 온 선생님들에 의해서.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 스물여섯 개 과 중에 스물세 개 과가 열려요. 일주일로 토탈로 보면. 거의 종합병원 수준인 거죠. 과로 보면. 그렇게 해서 운영이 돼서 어려운 환자들 보는데 그 어려운 환자들이 뭐 어렵다고 자기가 제 발로 걸어오면 봐주느냐 그런 건 아니고, 그렇게 하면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역할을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고 뭐 이렇게 단체에서 이런 환자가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이 된 분이나 아니면 일 층의 복지사분이 이렇게 먼저 조사를 해요. 이 환자가 정말 도움이 필요한 분인지, 의료보험이나 의료보호라 그래서 뭐 천 원만 내면 진료를 볼 수 있는 그런 게 안 되는 분인지 이런 걸 확인을 하고, 진짜 안 되는 분이면은 이제 진료를 봐주는 등록증을 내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다른 어떤 시스템에 문제가 없게 환자를 봐주고 있어요. 치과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임플란트나 뭐 틀니 이런 거 하는 게 되게 비싸잖아요. 틀니가 보니까 한 삼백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틀니 하나 이렇게 전체 틀니 하는데. 근데 그게 없으면 아예 못 먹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의료보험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. 뭐 요즘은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의료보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틀니가 필요한 상태면 그러면 도와드린다, 뭐 이런 기준이 다 있었어요. 그래서 요 앞에 있던 그 다큐멘터리에서 보면은 틀니 만들어 드리는 게 환자들한테 제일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, 그래서 그 봉사활동을 구 년 동안 한 게 인연이 돼서 이제 그거를 저는 지금 나중에 나올 건데 온라인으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사단법인화 하고 있어요. 뒤에 있나 모르겠네. 그 다음에 책 얘기 좀 하면 요게, 요게 첫 번째 책 지금 보고 있는 책이고, 요게 이제 두 번째 책, 우리 아이 응급조치, 소아응급에 대한 내용을 이제 에피소드와 그 다음에 질환에 대한 내용으로 해서 백과사전식으로 쭉 써봤는데요. 뭐 여러분들한테는 필요 없겠지만 만약에 뭐 출산을 한 뭐 엄마한테 선물할 때 이 책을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학회랑 같이 만든 책, 학회의 그 일 기, 이 기 선배님들이 응급의학이 아예 없을 때 시절에 어떻게 응급의학과를 만들었는지 그 과정을 담은 책이거든요. 그래서 인터뷰 책인데, 그래서 스물두 명의 그 응급의학과 개척자들을 인터뷰한 내용이에요.
응급의학과가 언제 처음 그 대두가 됐냐 하면 미국에서는 뭐 그 전에부터 있었지만 미국에서의 역사는 오십 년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역사는 지금 삼십 년, 삼십일 년 정도 됐거든요. 어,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삼풍백화점 붕괴랑 성수대교 붕괴 사건이 있었어요. 제가 초등학교 때 그때 뉴스 버스 타고 지나가면서 뉴스를 봤는데 그 뉴스를 이제 지나가면서 봤으니까 소리는 안 들리잖아요. 근데 정말 무슨 만화처럼 저기가 다리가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 이렇게 떨어져 있고 막 난리가 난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저게 뭐야? 현실감이 안 드는 거지. 그랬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성수대교가 뚝 잘려가지고 강 한강에 떨어져가지고 막 버스도 같이 떨어지고 이러면서 엄청 큰 인재 사고가 났죠. 인사 사고가 났죠. 그러면서 그거 그 바로 직전에 더 큰 사고가 이제 삼풍백화점 사고였고, 삼풍백화점 알죠? 서울 한복판에 있는 백화점이 그 당시 제일 크게 지었다는 백화점이 구조 변경을 막 이렇게 공무원 돈 찔러가면서 막 무리해서 하다가 폭삭 주저앉은 사건이잖아요. 그때 그 주위에 그 강남 성모병원이 제일 가까운 대학병원이었는데 거기가 완전 난리가 났었죠. 근데 그때의 문제가 뭐였냐면 응급의학과가 그때 태동하게 필요성이 크게 대두가 된 이유가 그렇게 중환 환자들이 한꺼번에 엄청나게 생기면 그게 대량 재해인데, 대량 재해가 생겼으면 진짜 중환 환자들이 먼저 가까운 병원에 가고 필요한 곳에 가고, 좀 덜한 경환 환자들, 뭐 발목 빈 환자들 이런 환자들이 멀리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거꾸로 되죠. 빨리 탈출한 다음에 내가 제일 아프니까 제일 가까운 병원을 차지하는 거예요. 그냥 놔두면. 그게 대량재해의 큰 문제인데 응급의학과가 없다 보니까 그 환자들을 처음 맞이할 의사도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응급실은 인턴 선생님이 그냥 해당과 환자 왔다 그러면 해당과에 전화해갖고 내려와 주세요라고 하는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응급실을 담당하는 의사가 따로 없었어요. 어마어마한 환자들이 밀려드니까 완전 난리가 난 거지. 그 환자들 중에 살릴 수 있는 환자들도 많이 죽게 되는 거고. 그죠? 그래서 이게 해결이 돼야 된다 해서 나온 게 이제 대량 재해 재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. 응급의학과가 있어야 된다. 그렇게 해서 대량 재난이 생기면 거기에 응급의학과 의사가 즉시 파견이 돼서 이 환자가 진짜 급히 치료가 필요한 환자인지 아니면 좀 천천히 가도 되는 환자인지, 사망한 환자도 가까운 응급실을 차지했어요. 근데 사망한 환자는 응급실 가면 안 돼요. 제일 늦게 가야 돼요. 완전 사망한 게 확인이 되는 환자는. 그런 분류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시스템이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응급의학과의 필요성이 대두가 되고, 그다음에 지금까지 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면서 최근에는 대량 재난 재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각 지역 센터, 권역 센터마다 다 프로토콜이 돼서 응급의학과 의사가 언제 어떻게 나간다라는 게 이제 지정이 되어 있어요.
그래서 응급의학과는 특이하게 병원에 오는 환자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장에 가서도 환자를 보는, 그래서 병원 전 시스템까지 아우르는 과다라는 게 요 책의 의의라고 볼 수 있죠. 그거 말고는 이제 뭐 요거는 요 두 책을 그 음성북, 오디오북으로 만들자 그래가지고 했던 작업이고, 오디오북으로 들어보기 뭐 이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처음 책이 나오게 된 계기가 된 사이트인데, 옛날에 다음 스토리 펀딩, 그 뒤에 이제 뉴스 펀딩, 아 뉴스 펀딩에서 스토리 펀딩이 됐구나. 그거에 처음 글을 올렸던 계기가 됐던 페이지고, 뭐 이런 활동들을 했고요. 요게 이제 유튜브 활동이고, 건방진 닥터스, 건강 방송을 하는 진짜 의사들의 이야기 해서 축약해서 건방진 닥터스. 요거 하게 된 계기도 인연과 인연이 이어져서 우연히 가는 건데, 어, 이천십사 년도에 생명최전선 영상을 찍어줬던, 그때 옆에서 같이 따라다니면서 찍어줬던 피디가 동갑 친구인 거예요. 같이 있다 보니까 친해졌죠. 그래서 그 친구네 영, 어, 영상 제작 회사에서 그러면은 같이 협업을 해보자 해서 나왔던 게 건방진 닥터스예요. 그래서 십만 육천 채널이 되어 있고, 지금은 그 피디 친구들이 너무 바빠서 활동을 못 해가지고 그냥 채널이 멈춰 있어요. 예, 계약은 종료가 됐고요. 아쉽지만 그런 환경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얘기할 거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다 마무리를 했고요. 요즘 하는 활동을 소개를 해주려고, 요즘은 그 제 첫 광고가 이제 한화생명이었다 그랬잖아요. 한화생명 광고는 오늘 안 가지고 왔는데, 어, 한화생명에서 그 트레저 헌터라는 엠씨엔, 유튜브 보시는 분은 트레저 헌터라고 알 텐데, 트레저 헌터라는 엠씨엔을 통해서 컨택이 왔어요. 같이 유튜브를 하나 더 하고 싶다고. 그래서 일 년 프로젝트로 어, 유튜브 의학과, 최석재의 유튜브 의학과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거든요. 그게 이십 화 계획이 돼 있는데 지금 어저께 십팔 화까지 찍었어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촬영까지 하면은 일 년 계약이 종료가 되는데, 그거 중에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유튜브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. 회사랑 연결해가지고. 요거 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